저는 남아시아 지역 인터서브의 남아시아 지역 7나라를 섬기고 있는 장기 집권하고 있는 이찬우 선교사입니다. 오늘 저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의 시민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새 번역으로 읽은 이유가 있습니다. 나중에 좀 발견하게 될 거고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 보면서 이 본문은 그 믿음장이라고 말하는 11장, 히브리서 11장을 작은 배경으로 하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보면 작은 배경이라고 하기보다는 사실 그 배경이 기독교 신앙인들에게는 전부가 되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데 가장 근본이 되는 배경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11장이 끝나면서 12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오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므로라고 시작을 하지 않습니까? 성경에 그러므로라고 하는 말은 늘 중요한 어떤 시작점인데, 그러므로 이렇게 구름대와 같이 수많은 증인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우리도 갖가지 무거운 짐과 얽매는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 앞에 놓인 달음질을 참으면서 달려갑시다라고 새 번역은 번역을 합니다. 새 번역에는 참으면서라고 말했고, 개정개혁에서는 인내라고 말을 했고, 쉬운 성경으로는 포기하지 말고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우리 앞서서 이 믿음의 경주를 하신 모든 분들의 이야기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 선물로 인해서 우리는 구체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은 삶이 무엇인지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우리 후대들에게 역사라는 선물로 남겨주시길 원하십니다. 높은뜻 푸른교회도 높은뜻 숭의교회의 역사를 토대로 해서 2009년에 시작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푸른교회의 믿음의 경주를 시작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높은뜻 숭의교회는 또 어떤 교회의 역사를 바탕으로 믿음의 경주를 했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푸른교회에서 함께 섬기는 많은 분들이 여러 교회와 또 기관, 단체, 삶의 일터에서 지금도 보이지 않는 성전을 지어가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야기는 이제 한국이라는 경계를 넘어서 몇 개 나라를 섬기고 있죠. 이 교회가 18개. 아시겠습니까? 18개 국가에서 또 다른 하나님의 나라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개인적인 체험이 지나치게 강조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위험합니다. 각 개인의 체험적 신앙은 이 2000년 기독교 역사 속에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이야기인 역사에 그 뿌리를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개인적 체험을 통해서 경험되는 그 믿음의 경주는 또 누군가에게 역사가 되어주고 있을 것입니다. 이 역사적 관점을 건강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인식하고 유지할 때 우리는 개인의 믿음의 경주를 건강하게 잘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 기독교 신앙의 역사적 측면이 중요한가 하면요, 개인적 신앙 여정에서 때때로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너무나 고통스럽고 어려운 시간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럴 때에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고 계셨는지를 알게 되므로 우리는 그 어려움들, 안타까움들, 고통들을 뛰어넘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치 사극을 볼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장면 장면마다 때때로 안타깝고 억울하고 어떤 때는 화가 나는 장면도 있지 않습니까? 원수가 잘 나가는 거 보면, 잘 되는 거 보면 뒤집어지지 않습니까? 도저히 그럴 수 없는 일들이 전개되지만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 역사의 결말을 알기 때문에 조금 덜 속상하게, 덜 화나게 그 결말을 기대하면서 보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어떤 분들은 너무 몰입해가지고 하나님 영자가 불쌍합니다, 영자를 살려주셔야 됩니다, 뭐 이렇게 기도하는 만큼 이렇게 그런 분들도 계시지만 분명한 것은 결말을 알기 때문에. 어제 저는 조금 유혹이 있었습니다. 한국 축구를 볼 것인가 말 것인가. 11시부터 한다는데, 근데 오늘 와야 되고 또 제가 이집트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많이 피곤하기도 해서 잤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신문을 보니까 안타깝게도 비겼다고 하더라고요. 어디서 어떻게 됐는지 저는 모르지만, 그렇지만 결말을 봤기 때문에 그 하이라이트를 보면서 별로 속상해하지도 않고 별로 답답해하지도 않고 그랬습니다. 왜? 결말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결말을 알고 있습니다. 오늘 결말을 오늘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말을 알고 있다 그래도 이 믿음의 경주는 저절로 가만히 있으면 그냥 쉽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우리 삶 속에서 애쓰고 참고 견디고 꾸준하게 이어가야 할 어떤 구체적인 믿음의 행위가 바로 우리의 믿음의 경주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의 믿음의 경주의 끝은 흔들리지 않는 나라라고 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나라. 그리고 우리는 결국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로 그 나라에 도달할 것입니다.
저는 의도적으로 새 번역으로 성경을 읽어드렸는데, 왜냐하면 새 번역만 진행형으로 표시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We are receiving a kingdom that cannot be shaken이라고 we are receiving이라고 번역을 했어요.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고 있는 중이라고 개정개혁과는 조금 다르게 번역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분명한 신앙의 목표가 있기 때문에 오늘도 결심을 하고 다른 것들을 포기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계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 경주, 믿음의 경주를 온전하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할 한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1절에 나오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입니다. 우리는 그 시선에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그분은 우리의 믿음의 창시자가 되시는 분이시고 완성자이시고 그리고 흠이 없으신 모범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Perfect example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으로 시작하고 그분 안에서 진행되고 그분으로만 마쳐야 될 여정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여정입니다. 문제는 우리는 그분만을 바라보고 달려가는데 자주 실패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한계이지요. 부족함이고 연약함입니다. 그런데 실패하셔도 괜찮습니다. 조건만 하나 있어요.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우리는 한 번만 더 하면 됩니다. 처음부터 10번, 20번, 100번 이렇게 생각하니까 그 숫자에 질려가지고 압도당해서 미리 포기하게 됩니다. 그런데 매번 한 번만 더 하시면 됩니다. 원수가 우리를 공격해서 방해를 해서 10번 넘어지면 어떻게 해요? 한 번만 더 일어나면 됩니다. 마귀보다 한 번만 더 일어나면 됩니다. 그래서 한 번만 더 하나님을 의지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 실패를 딛고 한 번 더 하나님을 의지해서 일어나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하고 계시는데 그 일은 뭐냐면 영적인 근육을 선물로 주신다는 겁니다. 시편 18편 33절에는 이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내가 싸우도록 주님은 내 손에 힘을 길러주셔서 내 팔은 놋 화살을 당길 수 있습니다. 놋 화살. 활쏘기 해보셨나요? 쉽지 않습니다. 그 양궁 당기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 번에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연습하고 연습할 때에 어느덧 내 안에 그 활을 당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 Jesus만 의지하는 것, Jesus만으로만 만족하는 것, Jesus님 한 분으로만 나의 청중으로 삼는 것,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잡다한 생각 없이 여러분이 한 5분 정도 Jesus만 묵상해 보실 수 있나요? 쉽지 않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Jesus께만 초점을 두고 Jesus님 묵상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1분도 쉽지 않습니다.
연습하면 됩니다. 근데 왜 우리는 이 달음질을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까? 아니, 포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포기하고 싶어도 하나님께서 포기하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를 향한 사랑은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unfailing love라고 얘기합니다. 요즘 젊은이들 말로는 어쩌면 크레이지 러브라고도 번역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말이 안 되는 사랑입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하나님을 절대로 포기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한 번도 실패해보지 않은 그 사랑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입니다. 그 사랑으로 결국 궁극적으로 우리는 그곳 흔들리지 않는 나라로 인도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언제나 소망하는 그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 흔들리지 않는 나라에 넉넉하게 이르게 하기 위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요. 그 예수 그리스도와의 진정한 만남을 통해서 우리는 이 거룩한 소망을 가지고 그 나라를 소망하면서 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제자들에게 제일 많이 얘기했던, 가르쳤던 주제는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도 언제나 하나님 나라가 그의 가르침의 주제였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의 법으로 통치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의 법으로 통치하듯이 그 나라에 사는 모든 사람들의 삶의 가장 깊은 원리는 바로 사랑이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오랫동안 사랑과 공의라는 어떤 의미에서 두 가지 개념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해 왔지만, 저는 요즘에 점점점 깨닫는 것은 아니다, 틀렸다라고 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법은 사랑밖에 없습니다. 공의도 정의도 이미 그 사랑 안에 녹아들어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분법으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열방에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간절히 기다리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사랑을 아주 과격하게, radical하게 증거하는 수많은 사람들을 정기적으로 만나고 있습니다. 목숨을 아끼지 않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기 위해서 현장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저도 지난 17년 동안 현장에서 선수로 뛰었고요. 그리고 지난 10년 동안은 코치로 하나님의 사랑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선수로 뛸 때도 좋았지만 코치로 섬기는 이 시간 또한 감사한 시간입니다. 선수로 뛸 때는 많이 울지 않았어요.
코치로 섬기는 시간은 많이 웁니다. 대부분은 감격해서 울고 또 안타까워서 웁니다. 울고 나면 희미했던 것들이 맑게 분명하게 뚜렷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아프가니스탄 얘기를 잠깐 드리고 싶어요. 참혹한 현장입니다. 많은 젊은 청년들이 30대, 40대의 아버지들이 장기를 팝니다. 키드니를 팝니다. 한 200만 원 정도 합니다. 어느 마을에는 장기 없는 마을, 신장 한 개 있는 마을로 알려진 데도 있습니다. 한두 사람이 장기를 팔고 그 돈으로 가족들을 먹여 살리다 보니까 소문이 나서 너도 나도 팝니다. 안타까운 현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성들 인권이 말이 아닙니다. 미장원이 한 개도 없는 거 아십니까? 아프간이라는 나라는 미장원이 한 개도 없습니다. 얼마나 많은 자매님들이 때때로 미장원에 가서 머리를 볶든지 어떻게 하면서 이렇게 정서적으로 이렇게 풀지 않습니까? 미장원 한 개도 없습니다. 중학생 이상이면 여학생들은 학교를 갈 수가 없습니다. 2023년 3월 달로 모든 학교의 여학생들은 금지시켜버렸습니다. 파키스탄이라는 나라, 중동이 기침을 하면 이 나라는 경기를 일으킵니다. 중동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면 그 다음 날로 데모가 일어납니다. 모든 도로가 막히고 일상이 파괴되는 그런 현장 속에 있습니다. 방글라데시라는 나라는 최근에 대학생들이 반정부 데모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총리가 이 고용 불평등을 이렇게 천명했기 때문에 수개월 동안 데모를 하고 결국 그 총리는 권좌에서 쫓겨나서 인도로 망명가 있습니다. 그 와중에 많은 교회들이 어려움 당했고 많은 신자들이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부탄이라는 나라는 여전히 은둔왕국입니다. 외국인들이 들어가기에 전에는 하루에 300불씩 내야 됐습니다. 그 나라를 들어가기 위해서 체류비가 1일당 300불, 요번에 좀 많이 내려서 120불로 내려왔다고 합니다. 여전히 접근하기 어려운 나라입니다. 가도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 없고 그 정부에서 지정한 곳에 그 가이드를 따라서 다녀야만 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이 나라 국민들, 하나님의 사랑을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믿음의 선수들은 어찌하든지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려고 온갖 수단을 다해서 다가가고 있습니다. 바로 지난 3일 전에 저는 이집트에 있었고요. 베테랑 선수들을 비롯해서 많은 선수들을 만나고 왔습니다. 다양한 나라에서 온 선수들입니다. 이들은 여전히 달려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막의 땅에 아무리 물을 많이 들이부어도 금방 말라버릴 듯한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선수들이었습니다. 난민촌에서 만나는 수많은 어린이들을 그들의 부모들보다 더 지극정성으로 돌보는 이들도 있고, 정신줄을 놓아버린 상처 깊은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만져주는 이들도 있고, 물질적으로는 부유하지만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피폐한 영혼들을 하나님의 나라의 음악으로, 음악 사역으로 그들의 정서를 부욕해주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요. 거짓과 술수가 난무하는 비즈니스 세계에서 맑은 샘물처럼 그 영역을 정화시키는 태도와 자세로 섬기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들이 일하는 현장은 어느 곳도 쉬운 곳은 없습니다. 견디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수동적으로가 아니고 적극적으로 견디고 있는 사람들이다. 왜냐하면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제가 운동장 안에서 뛰는 우리 형제들의 삶을 코치로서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놀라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들은 보통 사람들이더라고요. 영웅들이 아니더라고요. 미얀마의 나성준 형제 부부를 볼 때 보통 사람이에요. 더위 참는 거 너무 힘들어하고, 얼마나 더우면 우리가 태국에서 어떤 컨퍼런스를 하는데 호텔에서 18도로 틀어놓고 이틀 동안 쉬었답니다. 너무 더우니까. 보통 사람이에요. 또 라오스의 이진복 형제 가정도 보통 사람입니다. 운동장에서 선수로 뛸 때 다 보통 사람이었습니다. 연약한 사람이고요. 또 실수투성이고요. 여러 번 저도 그랬어요. 선수단을 떠나서 집으로 가고 싶다. 그런 적 많이 있었습니다. 대단한 사람들 절대 아닙니다. 부부싸움도 합니다. 사춘기 자녀 때문에 속상해서 울기도 합니다. 현지인들의 말도 안 되는 반응 때문에 감정이 상해서 뒤집어지기도 합니다. 때때로는 풀 수 없는 딜레마 때문에 한동안 멍 때리고 앉아있기도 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은 답답함을 견디지 못해서 마치 엘리야가 망연자실해서 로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청했던 것처럼 동굴 속으로 숨기도 합니다. 심할 때는 Jesus을 배반했던 베드로처럼 극심한 패배감의 상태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봅니다. 이 보통 사람들이 하나님의 훈련 캠프에서 다시 새롭게 태웁니다. 그 캠프에는 포기를 모르시는 조교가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이 성령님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인치신 분이시고요. 그 인치심은 단순한 어떤 한 번만 있는 표식 정도가 아닙니다. 그 표식에 어울리는 결과를 이끌어내시는 분이십니다. 그 과정에서 그분은 적당히 타협하지 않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게 하기 위한 프로젝트를 피 흘리기까지 진행합니다. 우리 기독교 역사에 이렇게 싸우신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한국의 기독교 역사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 피 흘림의 싸움을 싸웠습니다.
지난 세월 동안에 저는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녀들을 훈련하시며 만들어 가시는지 많이 경험했습니다. 오늘 본문 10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clears throat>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은 바로 우리 안에, 이 푸른교회 안에 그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속에서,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진정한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 그 의미가 무엇인지 가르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헌법인 이 사랑을 실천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 주변에서 우리를 아는 사람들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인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을 것인가요? 종교 행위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이런 말을 드리고 싶어요. 종교 행위라는 영역에만 하나님의 나라를 실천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온 우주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종교 행위라는 영역에만 하나님의 나라를 실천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온 우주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종교 영역에만 머물러 계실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우리가 친구들을 만나는 카페에서도 근사한 식당에서도 하나님은 주가 되셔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사업의 현장에서도 그분은 당연히 주가 되셔야 합니다. 예, 다 알고 있습니다. 마땅히 그래야 한다는 거 다 알고 생각으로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천적으로 그렇게 살고 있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실천할 수 있도록 교회로 모일 때마다, 예배로 모일 때마다 서로 격려하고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도록 이끌어줘야 합니다. 영역 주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브라함 카이퍼라는 신학자가 또 네덜란드의 수상이셨던 분이 썼던 개념입니다. 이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아주 유명한 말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 주권이 있으며 이 땅 어느 한 곳이라도 그리스도께서 내 것이라고 하지 않은 것이 없다라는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이 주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영역, 가정과 사업과 정치와 경제와 문화와 종교 등 모든 영역에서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드러내야 할 사명이 있다는 말입니다. 제가 교회학교에서 가르쳤던 한 친구가 있습니다. 지금은 50대 초반의 정형외과 의사입니다. 3년 전에 이 정형외과를 인수받아서 이제 자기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저한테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 저와 여전히 선생님이라고 부르는데 저는 리베이트 안 받기로 했습니다.
의사들이 리베이트 안 받는다는 건 운영에 많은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쉽지 않은 싸움을 걸기로 했습니다. 목표는 직원들 월급 밀리지 않고 주기입니다. 돈을 많이 벌겠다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3년이 지났는데 잘 버티고 있다고 저한테 가끔 문자를 보냅니다. 열심히 일합니다. 때때로는 밤 12시까지 환자 진료를 끝내고 공부하다가 옵니다. 잘 환자를 돌보기 위해서. 왜냐하면 환자들을 많이 와야 되는데 실력이 인정이 받아야 되는데 그래야만 리베이트 없이도 이 병원 운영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비근한 한 예에 불과하지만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우리 푸른교회 목회자들과 리더십들은 어쩌면 이런 바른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할 그런 성도들로 준비시켜 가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푸른교회 성도님들이 현재 종사하고 있는 다양한 삶의 현장에서 치열하게 하나님 나라가 증거되고 증명되는 목적을 가지고 이 공동체에 모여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그 책임을 다하는 삶은 무엇일까 질문하는 삶은 우리가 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책임을 다하는 것은요, 숙제 아닙니다. 우리는 책임을 숙제로 여기지 않고 명예로 여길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때때로 숙제처럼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저는 가끔 외과 의사들, 특히 그 수술대에서 장시간 수술을 해야 하는 그 뇌신경외과 의사라든지 아니면 그 흉부외과 의사들 보면 신기하기도 합니다. 극도로 긴장 속에서 한치의 오류도 없이 그런 일들을 해야 되는데 한두 번 하는 거 아니잖아요. 몇 년씩, 십수년씩 그 일을 합니다. 가끔 제가 물어보죠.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고. 그런데 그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삶과 죽음의 경계선에 있는 환자들이 성공적인 수술로 인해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그 기쁨을 맛보는 순간 다음번에 또 그 극도로 긴장된 상태의 수술실에 들어갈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어느새 그분들은 숙제로 주어졌던 일을 즐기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아프가니스탄에서 또 파키스탄에서 그리고 네팔과 인도와 방글라데시 오지에서 오늘도 수많은 하나님의 일꾼들이 이 일을 숙제로 여기지 않고 명예로 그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지난 8월 초에 저는 40도를 오르내리는 더위 속에 인도에 갔었습니다. 정말 덥더라고요. 3분만 서 있었는데 그대로 옷이 젖어버리는 예측할 수 없는 그런 속에서, 근데 거기에 수많은 아이들을 모아놓고 아이들과 함께 이 땀에 범벅이 돼서 예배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파키스탄에 얼마 전에 우리 형제가 또 연락이 왔어요. 선생님 기도해 주세요.
공기 오염 지수가 2640이 넘었답니다. 2600이면은요, 우리 제가 태국에 살 때 가끔 치앙마이가 나쁜데 600 정도 되거든요. 보라색 하늘입니다. 2600이면 어마무시한 속에서 삽니다. 우리 형제가 울란바토르에서 마스크를 쓰고 실험을 해봤습니다. 하루 지났을 때 얼마나 까매지는지, 이틀 지났을 때, 3일 지났을 때 그런 공기를 마시고 삽니다. 제가 그래서 나오라고 그랬어요. 잠시 겨울방학 때 나와서 조금 공기 좀 청소하고 가라고 폐지 좀 그랬더니 방학이 너무 짧아서 그럴 수 없고 그냥 견뎌야 된다고. 학교가 다 휴교령을 내리고 모든 그 휴양지들이 다 문을 닫고 그런 곳에서 여전히 그들은 명예로 지키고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았기에 하기 싫은 숙제처럼 여겼는지 모르지만 우리의 목표는 이제 그 삶을 살게 해주심을 명예로 여기는 성숙한 단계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수년 전에 이 푸른교회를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선택한 것 아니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서를 통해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라고. 그리고 그분은 한결같은 바람은 우리 바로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그 증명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상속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사람들을 섬기는 사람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이 생각을 했어요. 흔들리지 않는 나라, 참 감사했지만 한편으로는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흔들리지 않는 나라가 있다는 것은 또 반대로 흔들리는 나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아닌 것은 다 흔들리고 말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것 말고는 모든 것이 결국 다 흔들리고 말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메시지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받았는지 아시겠습니까? 흔들리지 않는 나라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감사해야 하는지 아시겠습니까? 감사드릴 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깊은 경외감이 넘치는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깊은 경외감이 넘치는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냉담한 방관자가 아니십니다. 그분은 적극적으로 정리하시고 태워버려야 할 것은 전부 불사르십니다. 모든 것이 깨끗해질 때까지 그분은 결코 멈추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 그분은 불이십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명예로운 일을 하게 하시면서 궁극적으로 우리를 흔들리지 않는 나라로 이끄실 그 하나님을 저는 또 여러분은 마땅히 찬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